교도소에 수감 중인 김 씨를 찾아갔어.
일단 DNA 일치 사실은 일부러 말을 안 하기로 했어.
아,
중요한 정보를 먼저 주면 거짓말을 하거나 아예 입을 다물 수도 있으니까.
네. 네.
형사의 첫 질문은 이거였어.
그 혹시 드들강 아십니까?
김 씨의 대답은 뭐였을까?
모르는데요.
모른다고 할 것 같아요.
드들강은 왔다 갔다 많이 해서 알고 있습니다.
순순히 대답을 해. 형사는 다음 질문을 이어가.
민지양 아시죠?
김 씨의 대답은 뭐였을까?
모른다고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.
모르는데요? 만난 적도 없고 모르는 사람입니다.
민지를 아예 모른다는 거야.
그 민지양을 성폭행하지 않았습니까?
성폭행이요? 아니, 만난 적도 없다니까요?
김 씨는 성폭행은 물론 성관계도 한 적이 없다고 주장했어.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면서.
근데 DNA가 사실 일치를 한다는 게 그냥 그 사람인 건데.
자, 이제는 히든카드를 꺼낼 차례야.
시신에서 발견된 DNA와 당신 DNA가 일치하는데 이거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?
김 씨는 뭐라고 했을까?
자기는 모르는 일이라고 할 것 같아. 알아도.
그래도 뻔뻔하게 우겼을 것 같긴 해요.
오! 문을 걷어차고 막 흥분해.
오.
그러면서 끝까지 모르는 일이라고 범행을 전부 부인하는 거야.
자, 김 씨의 이런 반응 어떻게 생각해?
당황하고 놀라서 뭔가 더 과하게 반응했을 것 같아요.
튕기는 게 있으니까 그런 거지.
김 씨는 부인했지만 너 생각한 대로 형사들은 김 씨가 범인이라고 생각했어.
DNA라는 확실한 증거가 있으니까. 자, 김 씨가 피해자를 자신의 차량으로 유인해서 드들강으로 간 뒤 범행을 저지른 걸로 판단했지.